2022년 10월 30일 오늘은 미주 한인사회에 큰 업적을 남긴 정용봉 박사, 토마스 Y 정 박사가 영원히 우리 곁을 떠나는 날이었다. 90여 성상을 미주 한인사회 경제발전과 정치력 신장을 위해 헌신했으며 특히 한국전 당시 초급 장교로 일선에서 전우들과 싸우다 부상으로 군복을 벗고 자신은 미국에서 사업적 성공을 거뒀지만 전우들 가운데 북한에 포로로 잡혀 아직까지 고향에 돌아오지 못하는 한을 정 박사 자신이 품으면서 포로 송환을 위한 온갖 노력을 기울여 오면서도 지금까지 포로 송환의 뜻을 이루지 못하며 눈을 감을 때까지 회환의 눈물을 거두지 못했었다. LA 향군 합동 장례식으로 치러진 이날 장례식은 기수단 입장에 이어 김영구 목사의 개회기도, 변홍진 집행위원장의 정용봉 박사 약력 소개, 그리고 최항량 목사의 설교에 이어 국군포로송환위원회 민병수 변호사, LA 총영사 및 한인회장, 그리고 미셸 박 스틸과 영킴 등 한인사회가 배출한 두 연방 하원 의원을 비롯해서 황규복 6.25 참전 전후의 조사로 이어지며 정 박사의 업적을 회고했다. 이날 장례식은 정 박사의 유해를 덮었던 태극기가 정용봉 박사 미망인 최니 정 여사에게 전수되며 정 박사의 유해가 장지를 향해 떠나면서 200여 조객들은 정용봉 박사가 떠나는 마지막 길을 지켜보며 명복을 기원했다. 정용봉 박사의 유해는 참전 용사로 본국 현충원에 안장된다. 정용봉 박사, 토마스 Y 정 박사가 미주 한인사회에 남긴 업적을 되돌아본다. 미국에서는 매년 1월 13일을 미주 한인의 날로 기념하고 있습니다. 정용봉 박사, 영어로는 토마스 Y 정 박사는 2003년 미주 한인 이민 100주년 기념 행사 당시 공동회장으로 활동했으며 당시 로스 퍼레이드에 한국 이민 역사를 상징한 꽃차를 출품해 수상도 하는 등 미국인들에게 한인 이민 역사를 알렸습니다. 그런 결과의 하나로 미국 정부는 미주 한인의 날을 제정했던 것입니다.
미국에서는 한국전쟁을 잊혀진 전쟁으로 불려져 왔습니다. 정 박사는 국군 포로 송환 운동을 통해서 미국의 젊은이들이 한국의 자유와 민주주의를 위해서 피를 흘린 승리의 전쟁이라고 알렸습니다. 지난 동안 6.25 사진전 등을 통해서도 역사를 알렸습니다. 이제는 미국에서 한국전쟁을 기억해야 하는 전쟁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정 박사는 한국전쟁의 초급장교로 참전하여 부상을 당한 유공자로 자신의 부하들이 북한에 부당하게 장기간 억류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전 세계적으로 알린 인권운동가입니다. 전쟁 포로뿐만이 아니라 탈북자와 납북자 그리고 난민 문제에도 함께했습니다. 이를 위해 사재를 털어 지난 20여 년 동안 한국과 미국을 오가며 활동했습니다. 정 박사는 2004년 LA에서 국군포로 송환위원회를 설립해 워싱턴 DC의 스잔 솔티 디펜스 포럼 회장과 협력하여 미 의사당에서 탈북 국군포로 조창호 중위 등을 초청하여 최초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이 포럼에 미국 정부, 의회, 외교관, 역사학자 등 400여 명을 초청해서 6.25 전쟁의 국군 포로가 북한에 장기간 억류되고 있다는 사실을 처음으로 세계에 알렸습니다. 정 박사는 미국 의회 전쟁 포로 문제를 제기하였으며 유엔과 국제형사법정 ICC에도 북한의 불법적 행위를 최초로 고발했습니다. 이런 결과로 미국 의회는 세 차례나 국군 포로에 관한 청문회와 납북자 청문회 등도 열려 관련 결의안들을 통과시켰으며 유엔에서도 국군 포로 문제 결의안을 통과시켰습니다. 한국에서는 탈북 국군 포로에 대한 대우 문제가 개정되는 계기도 마련했습니다. 정 박사는 오래전부터 LA에 한국전 참전 기념비가 없다는 사실에 안타까워했으며 지난해 건립된 오렌지 카운티 참전비 건립운동 초창기에 누구보다 먼저 기금을 기탁하기도 했습니다. 정 박사는 2015년에 한국전쟁과 국군포로 문제를 담은 저서 메아리 없는 종소리를 펴냈으며 2019년에는 이를 존 차 번역으로 영문판 The Bell Tolls No Echo를 간행하여 후세들에게 참고하도록 했습니다. 이 책은 한국전쟁 국군포로 문제에 대하여 구체적 기록을 담은 유일무이한 문헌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정 박사는 출판 기념회에서 자신이 한 명의 국군 포로도 데려오지 못했음에 회환과 통한의 눈물을 뿌리기도 했습니다.
그 친구도 제가
<laughs>
나이가 90이 넘었는데 이렇게 아직까지도 눈물이 넘어와요.
정 박사는 2009년에 국군포로 송환 운동 활동으로 대한민국 정부로부터 국민훈장 목련장을 수여했습니다. 지난해 한국전쟁 휴전 기념일인 7월 27일에는 대한민국 정부로부터 71년 전인 6.25 전쟁 중에 결정된 무공훈장을 수여받는 자리에서 정 박사는 전쟁터에서 사라진 전우들의 모습을 다시 떠올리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무공훈장 전수식에서 그가 평소 좋아했던 전우야 잘자라를 함께 따라 부르다가 마지막 소절 꽃잎처럼 떨어져간 전우야 잘자라에서는 목이 메어 더 이상 부르지를 못했습니다.
꽃잎처럼 사라져간 전우야 잘 자라.
정 박사는 미주 한인사회 금융경제 발전에도 기여했습니다. 오늘날 미주 최대 한인은행인 뱅크 오브 호프의 전신인 나라은행의 이사장으로 활동하면서 한인은행들의 대형화에 기초를 닦는 등 주력했습니다. 또한 정 박사는 LA 한인회를 포함해서 여러 한인 단체들에게 남모르게 후원을 많이 해왔습니다. 정 박사는 제대 후 1958년 미국 유학 국가시험에 합격하여 몬태나 주립대학과 칼스테이트 롱비치 대학을 거쳐서 서던 일리노이 대학 SIU에서 경제학 석사학위를 받았으며 UCLA에서 박사학위 과정을 거쳐 나중에 서던 일리노이 대학에서 명예 경제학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그는 모교인 서던 일리노이 대학 SIU의 장학활동에 참여해 부인과 함께 장학금 150만 달러를 기증해서 토마스 앤드 체니 정 Scholarship Fund 재단을 설립해 후학들의 장학사업을 키워왔습니다. 토마스 정 박사 부부의 이 장학금 펀드 설립은 미국 학생들의 향학열과 그들이 원하는 분야에 진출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한편 정 박사는 62년 LA에서 가발업을 시작해 60년대 한국의 효자 수출 상품이었던 가발 수출의 선구자의 한 주인공이 되었으며 오늘날의 히스앤허 코퍼레이션을 설립해 미국 최대 가발 회사의 하나로 키웠습니다. 정 박사는 생전의 여러 활동을 통해 나라를 위해 싸우다가 포로가 된 국군 포로들은 국가와 정부 그리고 우리가 구하지 않으면 누가 할 것입니까? 라면서 전 세계의 평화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한국 전쟁과 국군 포로들의 역사를 잊지 않기를 간곡히 호소해 왔습니다.